사단법인 한국친선편의협회 이사장 최만수 귀하를 사단법인 한국장애인기업진흥회 운영위원회 위원장으로 위촉합니다. 이천이십이 년 삼월 팔 일 사단법인 한국장애인기업진흥회 이사장 황영철.
감사합니다.
잘 부탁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 일어서께.
네.
자, 반갑습니다.
예.
저는 저기 오늘 한국장애인기업진흥회 운영위원장으로 명받은 최만수라고 합니다. 저도 그 소실적에는 농협을 다니다가 관두고 제가 팔십팔 년도에 이제 서울 와서 식품산업을 했습니다. 제가 육류 사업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지금 삼십이 년 차 계속 그 식품만 일관되게 해오고 있습니다. 여기에 제가 임명을 받게 된 계기는 제가 항상 평소 장창엽 박사님하고 우리 장애인들이 가야 될 방향 설정이 무엇을 해야지 가야 되느냐 하는 의제를 가지고 대화를 많이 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장애인이라는 그 세 글자에 너무 자기 자신이 누추하다거나 자기 자신이 해야 될 일이 행위를 하지 못하면 좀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. 그거는 앞으로의 이십일 세기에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서로 협업이고 공유하면서 소통하는 것이 제일 바람직할 것 같다 하는 의제를 가지고 장 박사님하고 뭔가 의견이 돌출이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기에 그 운영위원장을 맡음으로 인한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에 관련 보니 오늘 식품에 대해서 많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. 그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제가 일조할 수 있는 길이 있다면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